나는 결혼을 취소하는 데 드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있다. 정확히 사백이십만 원. 계약서를 바라보던 그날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사랑이 아니라 불안을 믿고 살았던 시간이었다는 걸. 나는 서른다섯 살 평범한 직장인 최석훈이었다. 소박한 행복만을 꿈꿨다. 좋은 사람 만나서 가정을 꾸리고 작은 집이라도 따뜻한 식탁이 있는 삶. 그게 전부였다. 그녀를 만나기 전까진 다혜는 나와 정반대의 사람이었다. 사람들 속에 들어가면 한가운데를 빛냈다. 낯선 이에게도 금세 웃으며 말을 걸고 어디서나 중심이 되는 여자였다. 그런 그녀가 내게 먼저 말했다. 오빠는 되게 조용하네요. 근데 그런 게 좋아요. 안정감 있어 보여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무너졌다. 누군가 내 조용함을 좋은 것이라 말해준 건 처음이었다. 연애 이 년. 결혼을 약속했을 때 나는 믿어 의심치 않았다. 이 여자는 내 인생의 마지막 변수라고. 그러나 결혼 준비가 시작되자 그녀의 사소한 말투 하나에도 심장이 흔들렸다. 그날 새벽 두 시 다혜는 또 연락이 닿지 않았다. 나는 휴대폰을 쥔 채 방을 서성였다. 예전 여자친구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넌 너무 안정적이라 숨막혀. 그날 이후 그녀는 떠났고 그 기억이 내 가슴속 어두운 구석에 상처처럼 남아있었다. 다혜가 돌아왔을 때 나는 담담히 말했다. 걱정했어. 늦게까지 연락 안 되면 불안해져서. 그녀는 미간을 찌푸렸다. 또 그래? 오빠, 그거 의부증이야. 그 말이 내 심장을 관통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다시 사랑하는 사람에게 질리게 만드는 남자가 된 기분이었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이제 감정은 꾹 삼키자. 그게 사랑을 지키는 길이라고 믿었다. 결혼 준비가 한창이던 어느 날 다혜가 말했다. 오빠, 나 회사 그만두려고. 스트레스 때문에 위경련이 왔어. 그녀는 새벽까지 일했다며 내 앞에서 손목을 부여잡았다. 창백한 얼굴, 떨리는 손. 나는 믿었다. 그녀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둔다고. 며칠 뒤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오빠, 나 이제 자유야. 결혼 준비에만 집중할게. 그녀의 사원증이 쓰레기통 속에 구겨져 있었다. 그날 나는 묘한 위화감을 느꼈지만 애써 고개를 저었다. 행복하면 됐잖아. 며칠 뒤 어머니가 물으셨다. 다혜가 갑자기 회사를 그만뒀다면서? 괜찮니? 그 말을 전하자 다혜의 표정이 얼어붙었다. 시어머니가 날 무시하는 거네. 돈 못 번다고 짐 취급하는 거지? 나는 놀라 말을 잃었다. 아니야, 그냥 걱정하셔서. 그녀는 울기 시작했다. 그 눈물 앞에서 나는 또 무너졌다. 미안해. 내가 말을 잘못했어. 그날 나는 어머니의 오해를 바로잡지 않았다.
대신 다혜의 눈물을 닦아줬다. 나는 사랑보다 평화를 택했다. 다혜는 퇴사 후 더 자유로워졌다. 결혼 준비는 프로젝트가 되었다. 예식장은 강남, 드레스는 해외 브랜드, 예물은 명품백. 요즘은 반지보다 이런 게 더 실속 있어. 나는 숫자를 보고 숨이 막혔다. 퇴직한 그녀, 줄어드는 내 통장 잔고. 불안은 다시 고개를 들었다. 다혜야, 예산을 좀 조정하자. 오빠, 나 빚이 있어. 동생 등록금이랑 엄마 수술비 때문에. 그녀는 울었다. 나는 또 믿었다. 그 눈물은 진실의 증거였다. 나는 말했다. 우리 같이 갚자. 그러나 며칠 뒤 그녀는 더 큰 비밀을 꺼냈다. 아빠 사업이 망했어. 채권자들이 들이닥칠 거래. 오빠, 우리 결혼 자금으로 일단 막자. 가족이잖아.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모든 조각이 맞춰졌다. 퇴사, 예산 초과, 눈물, 죄책감. 모두 계획된 것이었다. 안 돼. 그건 내 가족 일이지, 우리 결혼이 아니야. 내가 그렇게 말했을 때 다혜의 표정은 얼음처럼 굳었다. 그래? 그럼 결혼도 끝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낯설었다. 사랑이 아니라 거래의 끝이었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그래, 그만하자. 그날 내 안의 불안과 사랑이 동시에 무너졌다. 며칠 뒤 나는 예식장에 위약을 통보했다. 사백이십만 원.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순간 기이하게도 후련했다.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다. 그런데 그날 밤 서랍에서 예식장 계약서를 꺼냈다. 종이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위약금 사백이십만 원. 그리고 커피 얼룩 하나. 그 얼룩을 바라보는 순간 다혜의 말이 되살아났다. 오빠는 늘 나 숨막히게 만들어. 넌 내 인생 망쳤잖아. 손끝이 떨렸다. 과거의 여자, 다혜, 어머니, 그리고 나. 모두 한 줄로 겹쳐졌다. 나는 그 계약서를 구기려다 멈췄다. 이번엔 다르게 해야 했다. 내가 사랑한 건 믿음이 아니라 불안이었구나. 그 한마디가 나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었다. 커피 얼룩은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이상하게도 보기 싫지 않았다. 그건 이제 상처가 아니라 흔적이었다. 며칠 뒤 다혜에게서 마지막 전화가 왔다. 오빠, 내가 내 인생 망쳤잖아. 우리 엄마 충격받아서 쓰러졌어. 책임져. 나는 조용히 말했다. 이제 내 목소리가 더 이상 무섭지 않아. 그리고 전화를 끊었다. 그 순간 비로소 나는 자유로워졌다. 불안을 사랑이라 착각한 지난 이 년의 계약이 조용히 끝났다. 결혼을 취소하는 데 든 비용은 사백이십만 원이었다. 하지만 나는 그 돈으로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법을 샀다. 창밖에서 새벽 햇살이 비쳤다. 나는 구겨진 계약서를 펴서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커피 얼룩 위로 햇빛이 번졌다. 이제야 진짜 시작이었다. 사랑을 믿는 건 어렵지만 자신을 믿는 건 그보다 더 어렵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어두운 밤에 작은 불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다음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